제구 회 여주시민의 날 기념 시상식에 앞서 참석해주신 시장님과 수상자를 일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여주인상 흥천면 김형선님 참석하셨습니다. 효자 효부상 대신면 이근자님 참석하셨습니다. 여흥동 엄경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중앙동 길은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현성 귀하는 평소 여주 발전을 위해 남다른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많은 노력을 하였으며 특히 여주 시가 및 로고송을 제작해 여주시의 명예를 대내외에 널리 알려 여주, 여주의 위상을 드높였기에 제구 회 여주시민의 날을 맞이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 일 여주시장 이항진.
여기 계신 여주시민들, 시민의 날을 맞이하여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소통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 소통은 연결과 교환으로 만들어진다.
시가 그리는 동양 한글과 화목한 여주를 만드는 되기에 제구 회 여주시민의 날을 맞이하여 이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 일 여주시장 이항진.
그런데 그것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이때 사람이라면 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을 상대에게 보낼 건가요? 내가 원하지 않아도 코로나가 나에 왔지만 그러나 내가 막으면 되죠. 누군가가 나에게 피할 수 없게 계속 나에게 보내주는 신호가 있습니다. 그때 그 신호를 받고 나는 무엇을 전달해 주시겠습니까? 그것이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사랑, 봉사.
또 그 어떤가요? 기다림, 여유, 고통에 대한 감내, 이런 것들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여주의 십이만 시민들이 함께 공감하고 나누고 소통하고 교환하고 연결한다면 여주시는 사람 중심 행복 여주가 반드시 만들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정을 나는 추석의 여운만큼 여주 시민들이 행복한 마음을 서로 나눠서 함께 보내면 좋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 선생님의 우리 김현선 선생님의.
도 있고 다른 가수들이 부른 노래들도 있고, 제가 지금 들려드린 노래는 나는 몇 번이나 인생에게 술을 사주었으나 인생은 나를 위하여 단 한 번도 술 한 잔 사주지 않았다.